추리물 좋아하고 방탈출 좋아하시는 커플들께 추천을 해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또 같이, 그죠? 그리고 이름이 부부라고 붙어 있으니까 커플이 방탈출 좋아하는, 추리물 좋아하는 커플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수수께끼를 매니악하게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아요. 너무 라이트한 것 같아요. 십 분 리뷰! 래파!
레파, 오늘 할 게임은 뭐죠?
장난치는 거 좋아하십니까? 남친님?
음, 조금 좋아해요.
거짓말 하지 마요. 나한테 맨날 장난치잖아. 장난치는 거 엄청 좋아하잖아요.
아, 나 좋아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왜요?
아, 나, 나는 장난치려고 한 게 아닌데, 해보면 장난이 돼 있어.
아, 그냥 natural born 장난이구만.
본능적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부부의 장난. <laughs> 좀 뜬금없나?
어, 부부의 장난 쓰리.
<laughs> 해, 해, 네.
그, 이게 쓰리예요? 그러면은 세 번째인가 보네.
네, 원, 투도 있다는 거죠.
음, 원, 투는 본 적도 없고요.
네, 저도 쓰리부터 봤. 오호호. 오호호. 여튼 장난 치러 한번 가보시죠. 긴말 필요하겠습니까? 일단 go go! Go!
자, 해보죠.
Go! 스타트! 아유, 하트야. 느낌 있다. 빵!
어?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가 있나봐요.
그럼 우리는 십 대니까, <laughs>
팔십 년대 가봅시다. 자, 자, 일 번부터 고! 아니, 페이지 넘기는 거네. 오호.
어, 어떻게 하는 거냐. 방법이 나오네요.
네, 아, 이게 튜토리얼이군요. 이게 힌트.
어,
그다음에 이게 씬을 넘길 수 있나봐요. 아, 자, 빨리 가봅시다.
음,
해보면 알겠지. 그죠?
네.
고! 어?
어? 저 아저씨는 소심하게 서 있네.
아, 이 여자가 종이컵 하고 있어요. 남자하고. 그죠?
어, 통화를 하고 있네요.
네. 어, 시간이 지나가고 있어요.
아, 시간이 간다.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하- 뭐 하는 게임이야?
여기 진지하게 얘기하고 있어. Get hint.
장난을 쳐야 되는데.
그죠? 부, 이 사람들이 부부겠죠?
어?
Game over 됐어요.
어, 그 시간이 가기 전에 뭔가 하- 해야 되나 보다.
내, 제 생각에는 이 커플들이 사랑을 딱 받으니까 game over 됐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속된 말로 겐세이를 놔야 돼.
어, 다시 해봐요. 다시 하면은 광고를 봐야 되네.
자, 겐세이 넣으러 가봅시다. 사람이라고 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방해를 할 사람은 저 아저씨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네가 뭐라도 해야지. 어?
어? 어디서 얻었어, 저걸?
운동화 끈을 어?
운동화 끈을
얻었어요. 그러면 운동화 끈을 가지고,
어떻게 저 실에다가 묶어서 교수, 그 뭐냐, 뭐냐, 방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저 남자애한테 실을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아닌가 보네. 그러면은 저 중간에 실에다가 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놨는데 별로 달라지는 게 없어요. 안 돼! 사랑하지 마! 힌트가 하나 더 있지 않을까요, 혹시? 다시 가봅시다.
그러면 홈이잖아요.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할 수도 있지. 신발 없고 있는지 한번 눌러볼게요.
뭐가 또 다른 재료를, 음.
돌. 부자연스러워 보이는데. 맞다. 어?
어? 뭐야 저게?
종이컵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걸로 이렇게 만드는 것 같은데.
종이컵을 일단 저 아저씨한테 줘.
이 아저씨?
그렇죠. 일단 실도 줘. 아니면은 시- 연결해버려.
어? 여긴가 보다.
중간, 어, 그러네.
됐다.
어?
늦었나봐요. 다시 한번 해봅시다.
자, 수풀을 뒤져서 종이컵을 찾고, 뭐 종이컵을 이런 데다 숨겨놔. 너 겐세이 놀 준비됐니? 자, 여기다가
거기다 두는 거 맞아요? 아까랑 똑같은데?
이 아저씨한테, 아, 알겠어요. 남자가 여자한테 지금 하트를 보내는 거니까 하트를 가로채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넌 이걸 들고, 그리고 얘한테 줘가지고 하트를 내가 받는 거지.
네. 음. 아, 저렇게 하면은 하트가 깨져서 가요?
그러네요. 저는 <clears throat> 실의 개수만큼 사랑이 나눠지는 모양인데요.
저게 솔직히 이공계열이 봤을 때는 양쪽으로 다 여- 하트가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잘 들었고요. 다음. 자, 어쨌거나 커플을 방해했습니다. 석세스 했어요. 어, 연은 이렇게 날리는 겁니까?
우리도 연날리러 가자.
좋다. 아주 좋다.
밧줄을 어디서 얻었어요? 배를 보냈고. 어?
연의 줄을 밧줄로 바꿨어요.
그러네요. 뭐, 묶어버렸어.
아!
어! 커플을 보내버렸다.
<laughs> 이거 뭐죠?
눈 커진 것 봐.
<laughs> 야, 씨. 꺼져버렸. 근데 여기 부부는 어디고 장난만 나오죠?
그러게요. 번역이 좀 이상한가 봐.
부부. 어?
오!
어?
왜 핸드백에 식칼을 들고 다녀?
중식도를 넣고 다녀요.
와.
어? 리모컨?
리모컨을 왜 가방에 리모컨을 들고 다녀요?
자, 뭐, 뭐 또 있나 봅시다. 아, 화면은 더 안 넘어가는 것 같은데.
와, 저 여자 무섭다. 이게 칼을, 중식도를,
중식도. 어? 잠깐만, 여기 어디서 번쩍거려. 티비!
어, 축구로 바뀌었다.
축구로 바뀌었어요. 여기 또 뭐 있네? 어잉?
왜요, 왜?
아, 이렇게 했더니 화면이 저쪽으로 넘어가네요. 그러면 이걸로
칼을 줘버려. 못 주네요.
화면을 한 번 더 넘겨볼까요? 그런 거 되지 않을까요?
아까 그건데? 시간 다 됐다.
아, 그러네. 내 생각에는 일단 남자를 축구로 묶어놓는 거야.
해봐요.
이 리모컨을 집에서.
아, 나 도끼가 더 이해가 안 가.
나도 이건 좀 의문이긴 한데 사람을 잡지는 않을 것 같고 노란색이 안 나오잖아, 그죠?
어디다 쓰는 걸까, 도끼를? 네.
<clears throat>
이거 사용할 때는 사용할 수 있다고 이렇게 표시가 나오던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도 어, 나도 공부터 째려고 했는데 아, 이렇게 안 되네요.
공 눌러봐요, 공. 아니, 공을 눌러요. 네, 안 되네? 공을 얻을 순 없고.
네, 공을 얻을 수 없고 잔디를 깎나? <laughs> 이 안에서 뭐가 일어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laughs>
밖으로 나가봅시다.
되었고.
가방을 째? 아, 이 언니 일을 왜 이렇게 잘해?
와. 축구로 바꿔도 아무 소용이 없네.
그러니까요. 근데 리모컨 없고 채널 돌려. 채널 돌리면 축구밖에 안 나오거든요.
음, 축구는 맞는 것 같아요, 일단은.
네. 그리고 칼. <laughs> 도대체 왜 칼을 들고 다녀?
자, 하수구가 왜 있을까?
그죠? 나도 이것도 좀 이상해. 이 여자를 하수구에 빠뜨리는 건 아닌 것 같고. 칼, 칼.
어, 선을 끊을 수 없나? 테레비의 선을? 안 되나 보죠? 그물을 끊어버려? 그것도 아닐 거고.
죽, 아니.
리모컨 갖다 대면 뭐, 뭐 안 일어날까요?
해봤는데 없었어요.
어,
그래서 축구. 어, 잠깐만. 이걸 안 해봤네? 아리가또!
아! 고맙네.
다시.
이 상황일 때를 안 들어가 봤어요.
음.
그죠?
저거를 따야 되나 보다.
맞네.
따서 저거를 얻어서 축구공이랑 바꿔야 돼.
그런 것 같네요. 아하, 그러네, 그러네. 자, 그러면 일단 화면으로 들어가서 샥! 요, 요거다.
어, 나왔다.
오케이.
두리안?
으아!
저 두리안 맞나요?
으아! 천상의 과일?
네.
이 아저씨 이제 죽었다, 이거.
뻑, 뻑!
으아! 그러니까 이제, 이제 개꿀잼이니까 이거 보고 와 서 있겠지, 이 아저씨.
된 건가? 다시, 다시 들어가서 확인을, 확인 사살을 하죠.
아닌데? 뭐 없어요.
이게 끝인가?
이러고 가만히 서 있냐, 이 아저씨는.
어, 그치. 시간 다 됐어요.
어?
어? 와, 저렇게 개꿀잼도, 그니까.
안 되는 거임? 헐, 엄청 사랑하네.
근데 일단 거기까지는 맞겠죠?
맞을 것 같아요. 아, 나는, 아, 이 두리안 혹시 갖고 나와가지고 뭔가 좋은 생각이 났어요.
네.
알았어. 나 알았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서 요거를 바꾸고, 아, 그치.
네. 바꾸고, 아저씨한테 줘야지.
딱! 차면 이제 이걸 갖고 나오는 거야. 그치.
어, 아이스크림에 넣어버려?
그리고 이거를, 응, 음료에다가 이러면은 먹고, 어우, 쉣!
어, 어, 무지개.
안녕! 먹고! 이러잖아. 아닙니까?
성공했어.
예흐!
여친님의 상상이 맞았어.
비비탄을 얻었습니다.
비비탄. 저 삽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오, 삽으로 비비탄 풀 수 있나? 안 되네. 찍어, 찍어.
어, 뭐가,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 그죠?
어, 그러네.
저, 아, 비비탄이랑 바꿔서
음. 아, 스티로폼이네.
못 땄어. 그래서.
유후.
비비탄 대신 스티로폼을 써서 인형을 못 땄죠?
우리나라에 있으면 됐어, 저거. 이게 일본이죠? 우리나라 남자들은 군대 갔다 와서 총을 다 잘 쏘기 때문에 됩니다.
아, 그럼요.
어흠.
다 되죠.
그럼, 이 지금, 뭐죠, 이거?
저게 뭐야? 저 냉장고 밑에 뭐가 숨어 있는데.
뭘 주는, 그죠? 근데, 아, 눌러지진 않네요.
꽃병? 그릇?
또 안 되고. 신발?
창문?
아니, 나도, 어!
들고 있는 거 뺏어요. 어어어.
뭐야, 이거?
아, 저게 껌인가, 풍선껌인가 보네요.
입을 막아. 세상에. 저딴 짓을 하다니. 입을 막아야 돼, 이거. 어이! 힌트만 나와도 사람 깜짝 놀리게. 아스끼끼! 아, 아니고.
여친님의 소행입니다.
저, 왜?
저와는 관계없습니다.
뭐가, 뭐, 뭐가, 뭐가요? <laughs> 저 말이 안 나오네. 힌트를 내놔라! 야, 이 여자 왜 가방도 안 들고 있냐? 아까 그 칼 같은 거 있으면 그냥 끝인데. 어?
어? 막대기? 어디 있었어, 막대기?
여기, 여기.
어, 저 막대기로 냉장고 아래에 있는 걸 꺼내야 돼.
그런 거 같아. 냉장고 아래에 있는 게 너무나 지금 수상해 보여.
저 뭐야?
콩!
완두콩?
입을 막아.
완두콩은 왜 먹어?
아, 주는 거 아닌가? 뭐가 더 있나 본데요?
그러게요. 완두콩으로 뭘 해야 되는 거지?
완두콩 먹어버렸어. 어이씨, 깜짝이야. 어!
방귀 껴버렸네? 그래도 실패했어.
아, 이거 되게 <laughs> 숨어있어.
잘 숨겨놨어.
응.
일단 완두콩을 먹이는 건 맞는 것 같은데 또 쓰는 거죠.
근데 그것도 그렇고 얘가 안 없어졌어요.
그죠?
네, 그렇다는 것은, 어, 여기 있다.
어? 뚫어뻥이 돼버렸네?
이걸 먹이고, 아니야, 입을 막아.
막아, 막아. 항문을 막아.
항문이네.
음.
아, 그럼 풍선에 그 냄새가 들어가.
그럼 앞으로 나오겠죠?
풍선 터져. <laughs> 플레이를 제가 해봤는데, 음, 뭐 컨트롤 자체는 아이콘 뭐 누르면 되는지 명확한 편이어서 어렵진 않았어요.
맞네.
근데 어디를 눌러야 될지 모르겠는 거지, 그죠?
네. 그래서 이제 광고를 유도하고.
어, 네.
네.
근데 광고를 많이 봐야 될 만큼 어렵지는 않았어요. 제가 또 추리물 좋아하니까요. 근데 좀 처음에는 그 덤불 같은 거 뒤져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생뚱맞다고 생각했는데 하다 보니까 좀 촉이 왔어요. 어디 어디 하면 될지. 그리고 이제 보통 막 여기 여기 누르면 나오니까. 그래서 그렇게 어렵 지는 않았고, 여기 지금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라고 돼 있잖아요.
네.
팔십 년대에 스마트폰 없는 거 말고는 큰 차이를 모르겠어요. 음, 그때의 데이트다 이런 느낌을 잘 모르겠어요.
음,
팔십 년대라서 집에서만 데이트했나? 구십 년대라서 무스 나오고?
내가 볼 때는 그냥 작가야, 작가. 제가 팔십 년대에 태어난 작가가 그린 거고, 그리고 구십 년대 태어난 작가가 그린 거고, 이건 이천 년대 태어난 작가가 그린 거예요.
음, 아, 음, 그래요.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이천 년대로 오니까 여자가 좀 여리여리해졌어요. 아니, 남자가. 남자가 여, 여, 여리여리해졌어요.
그러니까, 어, 이천 년대 작가는 취향이 좀 여리여리한 남자를 좋아하는 거예요.
음, 개인의 취향이 반영됐다?
그쵸, 일리 있죠.
네, 그러네요. 일리 있다. 하하. 매우 그래요. 난이도는 적당했다. 우리 힌트 세 개인가 봤죠? 그리고 연도별로 열 개씩인가 있었으니까 십 퍼센트? 못 깰 만한 난이도는 그 정도 있었다? 시작한 지 한 시간 됐나요? 한 시간도 안 된 것 같은데 빨리 끝났어요. 그냥 킬링 타임용으로 괜찮을 것 같고, 아, 저희 또 같이 해가지고 더 빨리 끝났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쵸. 집단지성이죠?
<clears throat> 부부의 장난이라는데 이 사람들이 부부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이름이 직역이 되면서 이상하게 된 건지, 뭐 장난을 좋아하시는 이라기보단 추리물 좋아하고 방탈출 좋아하시는 커플들께 추천을 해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또 같이, 그죠? 그리고 이름이 부부라고 붙어 있으니까 커플이 방탈출 좋아하는, 추리물 좋아하는 커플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수수께끼를 매니악하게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아요. 너무 라이트한 것 같아요. 부부의 장난 쓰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랩바!
랩바.